이곳은 전북 무주군 적상 전망대 인근 충남 금산군의 무료 캠핑장 기러기 공원입니다. 조그마한 화장실이 있으며 시월 현재 물도 나오고 있습니다. 무료 주차장이 협소하여 늦게 오면 자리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곳은 충남 금산군의 적벽강 오토캠핑장입니다. 무료 오토캠핑이 가능하며 꽤 넓은 공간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차량 이동식 화장실로 청결 상태는 취약한 편입니다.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은 한여름에 비가 많이 오면 잠겨서 대피를 할 수도 있습니다. 올여름에 비에 휩쓸린 나무들이 쓰러져 있는 모습입니다. 한여름 장마철만 피하면 넓고 한적해서 한 번쯤 이용해도 괜찮을 듯 합니다. 이곳은 기러기 공원과 적벽강 오토캠핑장에서 차로 약 사십 분 거리에 덕유산 국립공원 적상분소 드라이브 코스입니다. 가을 단풍이 무척이나 인상 깊은 곳으로 적상 전망대까지 이어지는 단풍은 꼭 한번 봐야 할 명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